네, 안녕하세요. 사그리잡사입니다. 네, 오늘은 월악산 영봉을 등반하러 왔고요. 지금 동창교 코스를 이용을 하려고 한수면 그 생태 주차장에 차를 지금 파킹을 하고, 예, 지금 산행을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측으로 가면 이제 영봉 가는 등산로고요. 저희 이제 주차장에서 지금 왔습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직진을 하면, 자, 영봉 가는 등산로입니다. 야, 월악산에 지금 구름이 내려앉아서 뭐 정상부 쪽이고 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야, 올라가면서 지금 반대쪽 풍경을 보는데요. 아, 이쪽은 완전 수묵화 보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산행을 하고 있는 저 LB3 지금 갑자기 덥다고 지금 점퍼를 지금 벗어서 배낭에 지금 넣고 있습니다. LB3님.
아, 이거 너무 나가다 그래가지고. 아, 덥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돌계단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동창교 출발 지점부터 1km 지점이고요. 영봉 정상까지 3.3km 남았습니다. 지도에는 지금 키로수 계산해 보니까 지도상에는 4km로 되어 있더만 왜 갑자기 300m가 늘어난 거야? 어?
단축 됐을 거예요. 저쪽에 계단 밑에 내려가야 되는데 계단 만들어놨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이게 내려올 때도 미끄럽겠는데.
야, 지금 아래쪽에는 지금 비가 내리는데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올라오니까 등산로에 눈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부에 지금 올라가면 설경이 눈앞에 펼쳐질 것 같습니다. 살짝 기대를 한번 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야, 동창교 방면에서 오늘 이쪽에서는 아무도 올라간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첫 발자국을 남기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자, 네, 영봉 산양 관찰 전망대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야, 점점 올라갈수록 지금 눈이 상당히 쌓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는 지금 눈발이 싹 날리고 있어요. 주변은 온통 지금 구름 속에 살짝 이 몽환적인 그런 느낌도 나고요. 자, 이쪽에 산양 관찰 전망대인데 오늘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구름이 끼어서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일 거니까 그냥 패스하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봄이 지금 다가오다가 갑자기 깜짝 놀랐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또 봄을 시샘하는 눈이 또 내려주고. 자, 지금 전망대 또 도착을 했는데요. 조망이 아예 없어요. 와, 야, 소나무에 지금 내려앉은, 눈이 내려앉은 모습이 엄청 이뻐요 지금. 야, LB3님, 그 충전기 되나요? 작동돼요?
아니, 잠시만요.
한번 볼까요? 핸드폰 올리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야죠. 짧게. 안되네. 자, 현재 위치부터 영봉까지 2.7km 남은 지점입니다. 안돼요. 패스.
야, 지금 구름 속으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나무 위에 하얗게 지금 설탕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지금. 동창교에서 2층 2.4km 올라온 지점이고요. 영봉까지 1.9km 남았습니다. 야, 어이구. 뽀드득 뽀드득. 아, 눈 밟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작년 가을에 여기 월악산을 왔을 때 그때도 우중산을 했었는데요. 아, 정상부 쪽으로 가니까 비가 막 우박으로 바뀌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막 정상에서는 막 운해가 막 바람에 막 춤을 추고 기가 막힌 풍경이 연출됐었는데, 야, 오늘은 또 어떤 풍경을 보여줄지 기대가 좀 됩니다. 자, 송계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눈꽃이 아주 이뻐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비스켓을 또 다 주시고. 영봉까지 1.5km 남았어요. 와, 지금 자, 영봉 가는 길에 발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발자국을 지금 남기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비행기 소리.
네, 이제 송계 삼거리에서 신륵사 삼거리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야, 좋다. 아이고, 좋다. 아, 신륵사가 2.8km네요. 동창교가 3.5km고. 신륵사에서 영봉 올라오는 길이 최단 코스네요. 그죠?
네.
네. 자, 영봉까지 0.8km입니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나무 위로 눈이 내려앉은 풍경이 아주 뭐 진짜 근사합니다. 야, 좋다. 자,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정상 오르기 직전. 뭐 이거 하늘 계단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을 것 같아요. 와, 야, 야, 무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그래도 계단만 확실하게 보이네. 아, 빡신 계단. 야, 정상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야, 자, 드디어 월악산 영봉이 코앞에. 아이고야, 어제 오늘 산행하려니까 힘들다. 야, 안녕. 월악산 영봉 반갑습니다. 야, 야, 구름에 지금 잔뜩 끼어갖고, 아, 조망은 아예 없습니다.
엘비스리님, 정상 인증샷 한 방 찍어 드릴게요. 하나 쓰세요. 자, <laughs> 동영상으로 일단 한 방 찍고 사진 찍어 드릴게요.
아, 사진이 아닙니다.
예. 하나, 둘. 엘비스리님, 우리도 컵라면 먹고 가야죠.
아, 어디서 드실 거예요?
아휴, 차라리 반바지로 입고 오시지 그랬어요. 예? 살이 다 걷어붙이고 뭐. 아니, 지금 젊다고 시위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 나 진짜 나이 먹은 사람 서러워서 못 살겠네.
먹어도 되나?
아, 요 밑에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쉼터 있어, 쉼터. 거기 가서 컵라면 먹고 갑시다. 여기 안전 쉼터인데요. 지금 스마트폰 충전 시설이 돼 있어요. 이게 지금 과연 될까요? 안 되나? 오, 됐어, 됐어. 오, 지금 충전 중입니다. 야, 내가 오늘 되는 거 처음 봤네. 대박. 와, 나 진짜 이거 무슨 지금 키높이 아이젠도 아니고 이거 환장하겠네. 달라붙어 갖고. 아, 이쪽도 미치겠습니다. 이거 계속 달라붙어. 네, 지금 하산길인데요. 아까 가보지 못했던 산양 관찰로에 한번 잠깐 들렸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올라갈 때는 눈이 제법 쌓여 있더니 지금 하산할 때 보니까 벌써 등로에 눈이 다 녹았네요. 야, 와, 구름이 지금 내려앉은 모습이고요. 좀 하산길에 또 다 내려오니까 지금 눈발이 또 날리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 지금 가스가 안 껴 있으면 지금 정상부 쪽이 보이는 풍경이 아주 멋진 곳인데,
예, 제가 산행을 찾겠습니다.
예, 좀 찾아보세요. 뭐가 보이는가?
예, 눈밖에 안 보입니다.
잘 찾아보세요. 산양 보면 대박입니다. 오늘 <laughs> 아이고, 젊은 사람이 다 됐네. 오늘 산양 보는 순간 로또 복권 사시면 대박입니다. 야, 드디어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생태 주차장에 도착을 했어요. 네. 네, 동창교 코스로 해서 오늘 눈 내린 영봉을 아주 괜찮은 산행하고 왔습니다. 아주 오늘 또 봄이 오는 길목에서 눈이 회방을 놨기 때문에 갑자기 근데 내 차 옆에 쓰레기차가 서 있냐.